추진위원장 오태영 인사 올립니다. 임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임동 주민축제를 맞이하여 이렇게 많은 주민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야구마을 임동 주민총회 및 축, 축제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업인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함께 해주신 정준호 국회의원님, 신수정 광주시 의회 의장님, 강기정 시장님을 대신해서 육일숙 사모님께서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최무성 북구의 의장님, 안평환 광주시의회 행정자치위원장님, 기대서 고영림, 전미용, 정달성 북구의회 의원님, 또 광주시 교육청 교육감님을 대신해서 참석해 주신 시민협치진흥원 김진구 원장님 모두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민기옥 북구 주민자치협의회장님을 비롯한 각 동 주민자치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맑고 높은 가을 하늘 아래 우리 임동의 가장 큰 잔치인 이천이십오 년 야구마을 임동 주민총회 및 축제를 개최하게 되어 무한한 기쁨과 감사를 올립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우리 임동은 대한민국의 야구 심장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를 품고 있는 자랑스러운 야구 마을입니다. 매 경기가 터져나오는 뜨거운 함성으로 우리 임동 주민들의 가슴에도 마을을 사랑하는 열정이 늘 넘쳐나는 곳입니다. 특히 우리 임동은 옛 전일방 부지가 더 현대 광주와 주거문화가 어우러진 명품 챔피언시티로 거듭나는 그야말로 역동적으로 변모하는 역사적 변화의 한 복판에 서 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챔피언시티 개발을 이끌고 계신 챔피언스 시티 복합, 복합개발 이엠씨 유기석 대표님께서 이번 축제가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든든하게 큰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우리 임동 주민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응원해 주신 유기석 대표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 올립니다. 오늘 이 축제는 이러한 큰 변화 속에서도 우리 야구마을 고유 정체성을 굳건히 하고 이웃 간의 화합을 다지는 구심점이 되고자 우리 축제 추진위원님, 위원님들과 자생단체 위원님들, 김홍식 동장님을 비롯한 직원님들, 그리고 주민 여러분께서 땀 흘려 애써 준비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축제 준비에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쪼록 열리는 이 주민축제를 통해 우리 마을의 빛나는 미래를 함께 그려주시고 계속 이어지는 축제에서는 정성껏 준비한 볼거리, 먹을거리를 다 같이 즐기시어 그 어느 날보다도 아름답고 행복하고 편안함으로 우리 주민의 화합의 축제의 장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그 야구로 그의 성원이 되고 활발히 이렇게 경기가 이루어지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항상 축하드리고, 근데 이번에 팔 등 해가지고 좀 아쉬웠죠. 예, 제가 김성한 감독하고 친구인데 내년에는 반드시 우승한다 하더라고요. 우리 먼저 기아 타이거즈의 내년도 우승과 우리 임동의 발전에서 먼저 자축의 박수 한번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시는 우리 오치영 어, 주민자치 회장님과 회원님들, 또 자생단체 회장님들께서 정말 오늘 두물머리에 좋은 이렇게 잔치를 마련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히 이제 국정감사 마치고 이제 십일월 중순부터는 이제 내년도 국비철인데 우리 정준호 국회의원 모시고 이번에 국감에서도 활약을 많이 하시고 국비도 많이 또 우리 북구뿐만 아니라 우리 저 시의 그런 국비에 국토교통의 유일한 국회의원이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참석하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신수병 시의장님과 우리 최무성 의장님과 우리 안평환 시의원님, 또 우리 고영림 의원님, 기대섭 의원님, 전미영 의원님 참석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그 십일월 이십이일 날 이제 우리가 시민들이 열망하는 현대 복합 쇼핑몰이 착공이 되기 때문에 다 시민들께서 기대하시고 이제 우리 지역에 쇼핑몰 하나 제대로 없고 또 이런 호텔도 없기 때문에 이런 시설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환영하는 부분인데 이제 제가 이제 몇 가지 그동안 한 오 년간 이제 외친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것만 우리가 보완해야 할 사항들이니까 첫 번째는 교통 문제가 더 악화되면 안 되잖아요. 지금 야구장 때문에 너무 힘드는데 또 이제 쇼핑몰이 안쪽에 육백오십 미터 대단위 아파트 들어서면은 교통이 많이 막히니까 또 주민들이 불편하시잖아요. 이때 교통 문제가 많이 해결이 돼야 돼요. 시에서 대자보를 합니다만은 아직도 지하철에 광역교통망 계획이 안 들어가 있고 지금 예타도 통과해야 하고 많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그 쇼핑몰이 먼저 돼버리면은 이게 그 나중에 교통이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 정리가 안 될 것 같으면은 차량 교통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이런 부분이 돼야 하는데 모든 부분이 국토위에 걸려 있어요. 혼잡도로 이런 부분이. 그래서 아마 정준호 국회의원님께서 많이 노력을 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이게 복합 쇼핑몰 생기면은 여기도 많은 소상공인들이 계시는데 영향을 미치잖아요. 우리 인구가 백사십만이 이십일 년 만에 붕괴가 됐는데 쇼핑몰 세 개가 생기면은 우리 소상공인 어떻게 삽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상생협의회에서 충분히 논의해서 우리 소상공인을 보호하는 대책이 반드시 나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세 번째는 지금 이 두물거리가 칠월 십칠일 비로 인해서 완전히 물이 홍수가 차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 가지 대책들을 세워가지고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만 영산강 물이 차면은 광주천 물이 못 빠져요. 그리고 양동 같은 경우는 이번에 막 그 대피명령 날리고 난리 났어요. 그래서 광주천 문제도 해결되고 이거는 환경부에서 여러 가지 대책을 세워서 해준다고 하니까 국가하천이 옛날에 제가 그 건설국장 박강태 시장님 모실 때는 준설을 다 했어요. 물이 빠지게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돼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임동이 이제 쇼핑몰 때문에 많이 즐거운 부분이 많습니다만은 또 보완해야 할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뭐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정준호 국회의원님, 시의 의장님, 또 시의원님, 구의원님 같이 공동으로 노력해야 할 건데 이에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이재명 정부는 국민 주권 정부입니다. 국민이 주인인 시대이기 때문에 어, 지금도 우리 주민총회하고 있잖아요. 주민들이 의제를 발굴해가지고 어, 장, 올해 여덟 건, 내년도에 세 건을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주민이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자기가 힘들면은 구청장한테 또 시의원, 시의장한테 또 국회의원님, 시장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이제는 목소리를 넘-, 이렇게 내는 참여정부, 이게 진정한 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임동에서는 여러 가지 현안 난제들이 많은데 이거를 슬기롭게 극복해서 많은 분들이 지혜도 내주시고 전문가의 의견도 얻어서 앞으로 임동이 우리 이십칠 개 동의 중심이 되고 또 우리 광주에서도 우뚝 서는 임동이 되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구마을 주민총회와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주민총회와 축제 준비를 위해서 애써주신 오태영 회장님을 비롯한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님들과 축제준비위원회를 비롯한 자생단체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평소 주민자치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시는 우리 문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히 바쁜 일정 속에서도 어, 자리를 같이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지역의 북구갑 우리 정준호 국회의원님께서 자리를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어, 정준호 국회의원님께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으로 우리 호남고속도로 확장 예산을 확보하시고 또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를, 공사 예산을 확보해 주셨습니다. 또 그 밖에도 우리 국정감사에서 눈부신 활약을 하고 계시는 우리 정준호 국회의원님께 뜨거운 격려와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이 밖에도 우리 임동을 지역구로 열심히 활동하고 또 주민 눈높이에서 발로 뛰면서 민생 현장을 누비고 계시는 우리 광주광역시의회 안평환 행정자치위원장님, 고영림 북구의회 운영위원장님, 기대서 의원님, 전미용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주민자치회는 한 해 동안의 주민자치 활동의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주민 스스로 결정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또한 이어지는 축제를 통해서는 신명나는 화합의장을 펼치게 됩니다. 특히 여러분 손으로 선택되는 내년도 의제는 북구청의 검토와 함께 북구청에서 또 우리 시의회, 북구의회가 협력해서 정책적으로 예산으로 뒷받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북구에서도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며 주민 여러분의 소중한 선택이 정책으로 훌륭히 구현될 수 있도록 최선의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야구마을 임동 주민총회와 축제를 축해, 축자, 축해드리고, 어, 축하드리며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충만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우리 오태영 위원장님께서도 십일월 이십일부터 지금 이제 더현대 착공이 된다라고 하니까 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토교통위원회에 있는데 광천 상무선 지하철도 지금 이제 준비가 되고 있어서 거기까지 이제 완료가 되게 되면은 명실상부하게 임동이 광주의 딱 중심으로 될 것 같습니다. 관련된 일을 잘 챙기도록 하고요. 말씀하신 대로 국정감사 끝나고 내려왔는데 이제 예산 처리니까 특히 임동 준비하고 있는 여러 사업들 좀 어렵지 않도록 예산도 잘 챙겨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광역시의회 의장 신수정입니다. 제가 임동 이렇게 행사 처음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임동 이렇게 짱짱하니 이렇게 잘 알차게 잘 준비하시는지도 몰랐었고요. 우리 오태영 회장님 정말 고생하셨고 또 함께해 주신 분들한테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대서 의원님 오늘 수상하셨는데 곧 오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임동은 우리 지금 다 집이 텅텅 비었을 것 같아요. 여기 다 모이셔가지고. 그래서 앞서 우리 최무성 의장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정준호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고 큰 국가적으로나 광주시라 아니면 북구에 관련된 굵직굵직한 사안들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동에서도 좀 해야 될 일들이 많은데 마을 의제라든가 이런 게 좀 나올 건데 그런 의제는 여기 함께하고 있는 우리 안평환 시의원님과 또 <clears throat> 우리 고영임 의원님과 기대서 의원님, 전, 전미영 의원님과 함께 또 저희들이 또 잘 뒷받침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날 되시고요. 가을을 흠뻑 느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